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.
이렇게 하더라고 여기. 마지막 조입니다.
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그것만이 내 세상. 그대 이름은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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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울려놓고 가는 바람.
아유, 자꾸 소중하다.
아, 이 노래는요, 사실은 그 영화의 오에스티였습니다.
아.
비 오는 날 수채화라는 청춘 로맨스 영화의 아, 주제곡이었는데.
아, 이거 기가 막히지.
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면
진짜 좋아하는 노래.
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며 깨끗한 붓 하나를 숨기듯 지니고 나와 거리에 투명하게 색칠을 하지.
야, 그림자도 잘생겼냐.
여기, 여기서부터 어렵지 이제.
음악이 흐르는 그 카페에
아, 와,
초콜릿색 물감으로
야, 피맛이다, 피맛.
빗방울 그려진 그 가로등불 아래 보라색 물감으로 세상 사람 모두가 도화지 속에 그려진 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. 욕심 많은 사람들 얼굴 찌푸린 사람들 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.
이렇게 하더라고 여기.
음악이 흐르는 그 카페엔
아, 딘딘도 잘하네.
초콜릿색 물감으로 빗방울 그려진 그 가로등불 아랜 보라색 물감으로 세상 사람 모두가 도화지 속에 그려진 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.
아,
욕심 많은 사람들 얼굴 찌푸린 사람들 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. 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면 깨끗한 부탁 나를 숨기듯 지니고 나와 거리에 투명하게 색칠을 하지.
아우 좋아.
오,
오! 예! 자, 우리 딘딘 이준형 씨 그리고 윤도현 씨였습니다. 예. 아, 이번 조도 아, 예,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.
미쳤다.
윤도현 씨가 이 가요제에 어, 이게 참석하실 줄 몰랐어요.
어, 좋은 기회에 또 이렇게 좋은 사람도 만나고 또. 예.
아, 근데 그 저기 다른 분들도 다 좀 그 얘기했지만 지금 복도에 연습 너무 크게 하셔가지고.
예. 아, 예.
네, 그죠?
좋겠네.
네.
여기만.
어. 좋겠네가 몇 번 들렸는데. 아니, 근데 너무 잘한다.
아닙니다. 아닙니다.
혹시 오신 분들 가운데 정말 의외다 했던 분은 어떤 분입니까?
의외다.
의외다.
의외, 예.
어, 이분 나오실 줄 몰랐다.
의외, 의외.
기대 크게 안 했는데 혹은 뭐
네.
어, 의외다.
이분이 있다고?
네.
의외다. 어? 어?
잘 지냈어.
나도 왜, 아, 도현이는 저 솔직히 상 주면 받으면 안 돼요.
아니, 아니.
왜요, 왜요?
이 사람 이 사람은 나라에서 인정해준 사람인데 여기 나와서 일 등하면
나라에서 누가
나라에서 어떤 인정을?
여기 나라에서 인정 안 하는 사람 어딨어?
아, 박박 가야 돼. 야, 박박은 확정이다.
내가 웃기니까 또 배 아팠나 보네. 아유, 나한테.
아니, 어쨌든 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니까 뭔가 가요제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느낌이 좀 들어요. 예. 자, 저희가 여러분들도 좀 노래도 하시고 뭐 지금 얘기도 잠깐 나누라고 좀 출출하실 텐데 저희가 그래서 오늘 간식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예. 요거 좀 드시면서.
네.
아. 음.
야, 빵이 진짜 촉촉하다.
이게 모든 메뉴를 제가 알기로는 그냥 빵에서 이 프렌치 빵으로 바꿔서 먹을 수 있어요.
이게 프렌치 빵이니까 이게 뭔가 식감도 더욱 부드러워지고 진짜 맛있네요.
약간 달콤하잖아.
그리고 곁들인 것 중에 이게 감자파. 네, 여기 있습니다. 예, 곁들이는 거. 음.
맛있어요, 맛있어요.
야, 우주 잘 먹네.
저 원래 좋아해요.
아, 유리 씨는 좀 어떻습니까?
토스트를.
그냥 드세요. 너나 드세요. 나 걱정하지 말고.
유리야 많이 먹어.
네, 선생님 많이 네.
듀엣곡 하려면 든든해야 돼. 많이 먹어.
여기가 보니까 여러분들 쉬는 중간중간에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막 가서 적극적으로 조금 이 파트너 하자고 이렇게 좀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
음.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
와, 맞아요, 맞아요.
형, 너무 진짜 음악이 너무 좋아.
아.
진짜 너무 좋아.
시간 되시면 콘서트 놀러 오세요.
너무 좋지.
그냥 막
공연 보는 걸 좋아해.
그래요. 아.
목소리 듣자마자 바로 알았어.
<laughs> 선배님은 모두가 다 알던데요?
아이, 무슨 소리.
그런 게 있었어요?
네, 있어요. 몰랐어요?
이경이 형만 오던데.
제가 든든히 막혔어요. 오늘 저희 또 그 가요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렇게 제작에 도움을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예! 정말 든든해요. 아, 아 우리 그 다음은 또 우리 준영 씨.
아, 준영이.
준영아.
나 못 헤어지겠어. 나 못하겠는데 어떡해.
오늘 안 가네.
연기 활동 되게 잘하고 있지만 원래 이제 유키스에서
좋지.
네.
예, 이게 막내로 활동을 하다가 요즘 뭐 진짜 말 그대로 전성기를 맞았어요.
핫해 핫해.
어. 아니 근데 좀 약간 내향적이라고요?
아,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서 근데 조금 지나면 괜찮아지니까.
네,
맞아 맞아. 어.
여기 지금 참가하신 분들 중에 제일 지금 좀 뭐라 그럴까 조금 불편?
불편한?
불편한. <laughs> 그냥 제일 어렵다. 가요제 끝날 때까지 아, 이분하고 좀 말을 좀 친해질 수 있을까 하는 분 솔직하게.
친해질 수 있을까?
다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 그래요?
한번 둘러봐.
명수, 명수 형이.
바로 찝네.
우리 저 준영 씨도 너무 노래를 저 예선전 때부터 봤지만 진짜 단단하게 그 고음에서 아 그래서 진짜 멋진 노래를 너무 잘 들려주셨어요. 아니 근데 딘딘은 제가 예선전 참가할 때 몰랐어요. 근데 이제 방송 보고 누워서 부르는 그 이제 그 모습에서 그림자를 보고 턱이 어디서 굉장히 조금 낯설지가 않은데.
제가 왼쪽은 안 무너졌는데 오른쪽이 무너졌는데 오른쪽 앵글로 가셔가지고.
네. 네.
예.
아, 그래서 누웠어.
그리고 그것도 또 할 말이 있는 게 그 브이씨알 찍을 때 누우래요.
네. 네. 네.
아니 어떻게 누워서 노래를 해요? 그랬더니 아니 다 눕는데. 그래서 아, 왜 컨셉이 누워서지? 하고 누워서 불렀어요.
본인이 누운 게 아니었어.
방송 보니까 나만 누워 있더라고요.
아, 우리는 너가
그리고 그림자를 봤는데 그냥 나야.
아니 근데 그 누워서 부르는 모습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야 저 친구
네.
어, 누워서도 잘한다고.
누워서도 잘한다고.
아, 맞아요.
노래도 꽤 잘하더라고.
래퍼인데 옛날부터 노래도 많이 했었어요. 원래.
그죠 그죠.
너무 잘해. 너무 잘해.
사실 우리 제작진에서 가장 놀라워했던 게 딘딘입니다.
어.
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 제작진은 떨어질 줄 알았대요. 네.
아니 근데 끝나고 저한테 어, 너무 잘 불렀다고 막.
아니 그러니까 잘 불렀지만 워낙 쟁쟁한 분들이 많다 보니까.
아, 예.
야 그랬는데 딘딘이 여유 있게 예선을 통과해서.
잘했어.
그러니까. 예. 아 근데 저 윤도현 씨 옆에 계속 그러고 계시니까 자유로워 계신 것 같아요.
예. 야, 지금 집도 파주셔갖고 집도 파주셔요.
자, 여러분들이 계시던 이천이십오 년에서 저희 가요제가 열리는 팔십 년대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. 예, 예, 감사드립니다.